우리 한 달 된 병아리랑 놀자. 어? 병아리 한 달 된 닭이에요. 무늬만 닭. 너 올라타. 올라와 있어. 됐어? 병아리가 이렇게 컸어요, 여러분들. 순식간에. 뭐야? 엉덩이 왜 이래 이거. 엄마 닭이냐고요? 아니야, 얘는 한 달밖에 안 됐어. 병아리 보여주기가 그래가지고 지금 저기 요거 문 열어놓으면 애들이 다 병아리가 죽으니까 한 달 된 녀석 데리고 왔어. 인사해. 캘콘이라고 해. 아, 가까이서 봐서 그렇지. 제 주먹 보여드릴게요. 제 주먹보다 좀 더 커요. 여드름 짜줘. 엄청 크다고? 제 주먹보다 좀 더 큰 거지. 이게 화면 때문에 그런 거야. 날지 마! <laughs> 날지 마. 날지 말라고. 아! 도망 안 간다고? 아, 얘가 제일 그나마 저한테는 잘 따르는 녀석? 똥 눌 것 같은데 이거 딱 보니까 엉덩이 실룩실룩 하는데 이거? 다른 애들 막 도망가는 5마리 있는데 2마리는 그나마 저한테 잘 와요. 근데 3마리는 도망가 맨날. 뭐 옛날에 내 어깨에서 사는 애도 있었는데 어깨 위에 올라와가지고 맨날. 그치? 이건 신기하다고? 내 먹이를 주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보다 보면 아무래도 그렇게 안 도망가는 것 같아. 특히 먹이를 자주 주니까 개도 그렇잖아요. 개도 먹이 주는 사람 잘 따르잖아. 응? 왜? 이상한 소리 나지? 응? 병아리 소리 나지? 삑삑삑삑삑 소리 나지? 왼팔에 쥐가 난다고? 오른팔입니다. <laughs> 오른팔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왼팔로 보여요? 이거 오른팔. 이거 좌우 반동이란다. 좌우 반전해놔가지고. 오, 야, 캘코니가 뭐 좀 안다. 어깨 위에 딱 올라갔다. 봐봐, 어깨 올라간다니까. 안녕 안녕.
왼팔에 쥐가 난다. 아니라니까. 오른팔이면 오른팔. 이 머리 잡아줘. 머리 스타일 바꿔줘. 엉덩이 실룩 하는 거 보니까 그거 똥 쌀 것 같은데. 얘네가 닭들이 굉장히 겁이 많아요. 어디 새로운 데 딱 갖다 놓잖아. 바로 똥부터 싸. 그 자리에다 똥을 싸버려. 밖에 엊그저께 이틀 전인가 이제 처음으로 밖에다 내놨어. 마당에다가. 응? 왜? 마당에다 얘네들 다 내놓잖아. 바로 똥 싸면 바로 똥 싸. 왜? 너 갑자기 왜 닭소리를 내냐? 병아리랑 지금 통신하나 봐. 병아리 소리 나니까 지들끼리 얘기, 언어를 통할 거야. 뭐라 뭐라 한다. 살인곰 그렇게 살지 마라! 그러는 것 같은데? 그치? 맞다잖아. <laughs> 그치? 그러니까 대답하는데, 와! 캘콘. 이쪽 봐, 이쪽. 카메라 봐야지. 엉덩이를 카메라 쪽에다 대면 안 되지. <laughs> 캘콘아. 캘콘 엉덩이, 잠깐 위험한데 엉덩이 저렇게 세우면 안 되는데. <laughs> 똥 눌 것 같은데. 캘콘? 얘 딱 한 달 됐, 한 달. 얘가 저번에 20마리 부화된 애 중에 제가 여행 갔다 왔을 때 물에 빠져가지고 암탉인지는 커봐야 알아요, 더. 근데 수탉 같아요. 벼슬이랑 요 위에 턱 밑에 벼슬 있지. 여기 벼슬이랑 여기 턱 벼슬이 벌써 이미 아! 야, 나 바지 갈아입어야 돼. 바지에 다 썰어졌어. 아, 냄새! 캘코나 냄새가. 아이씨! 이게 문제야. 한번 싸게 하고 와야 되는데. 으, 내 바지. 야, 잠깐 내려봐. 건들지 마라. 너 잠깐만 보자. 묘기 한번 부리자. 펠코나, 너 여기 삼각대비 올라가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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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 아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빠 팬티 갖고 아빠 팬티 갖고 갈아입고 와야 되잖아. 자. <laughs> 아, 냄새도 냄새고. 너 여기 올라가 있어. 으.
아, 야, 팬티, 삼각 팬티까지 지렸잖아. 아, 빤스도 갈아입어야 되잖아, 이거. 예, 콘. 똥만 안 쌌어도. 아니, 바지까지는 괜찮았는데. <laughs> 으, 뒤로.
삼각대에 잘 올라가 있지? 응? 베이컨. 똥을 왜 쌌어? TV 출연하니까 긴장했어? 새가 원래 닭이 엄청 그거 해요. 몸에 열이 엄청 뜨거워 얘. 앉아있어? 편하지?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앉아 그냥. 거기 편하잖아. 앉아. 베이컨. 털지 마! 내일 청소해야겠다. 아유, 그냥. 또 쌌어? 왜 똥을 왜 계속 싸? 전격 크기 비교. 이만하다 이만해 차이가. 손바닥보다 작지. 한 20배 되겠다, 20배. 빡! 야, 너도, 야, 꼬맹이도 똥 쌌어. 아! 똥쟁이들. 아! Oh my God. 아, 꼬맹이도 똥 쌌어.
왜? 아니, 아무것도 먹은 것도 없는 꼬맹이가 어떻게 똥을 싸지? 우와, 대박. 왜? 집에 갈 거야? 재미없어? 왜? 에어컨 틀어줘. 더워? 왜? 개콘 개콘 개콘. 미야 미야. 한 달 만에 많이 컸다. 크기는 그러면 지금 저 병아리랑 비교해보니까 너무 컸네. 응? 너 알 언제 나? 저 수탉인데요. 그래라. 저 수탉인데요. 아! 아파. 아파. 응?